저희가 몇 번 와서 공연할 때마다 이렇게 뒤에서 여러분들 위해서 생음악으로 연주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갈수록 더 실력이 늘고 아까 우리 백승동 우리 회장님도 노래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자, 우리 박수 한번 주세요. 예. <laughs> 예. 자, 우리 여자 아까 가수분 두 분도 굉장히 노래 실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인천에서 공연할 때 같이 좀 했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제6회 인천 장애인 합창예술제 오늘 축하 공연을 이곳 영흥도 7080 라이브 카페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사단법인 우리 인천 국제장애인 문화교류협회 인천광역시협회 우리 임원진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서성식 회장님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이혜경 우리 부회장님. 예. 자, 우리 원경순 총무님 어디 계세요? 원경순 총무님. 자, 계속해서 우리 김정은 조직위원장님 어디 계세요? 예. 자, 그리고 저는 오늘 진행을 보는 가수 현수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예. 자, 아까 가셨죠? 우리 사단법인 국제장애인 문화교류협회 옹진군 협회 우리 사무국장 황영균 국장님께서 왔다 가셨습니다. 예. 박수 한번 주시고. 자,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김정은 조직위원장님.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날로 날로 우리 협회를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고 일하시는 우리 김정은 조직위원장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렸습니다. 자, 우리 김인순 우리 간사님 어디 계세요? 간사님 저 뒤에 계십니다. 예, 늘 말없이 뒤에서 봉사하시는 우리 간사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그 외 여성위원들, 또 우리 오늘 초대되어진 가수분들, 그리고 또 자원봉사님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예, 여성위원들, 가수분들, 자원봉사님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자, 올해 벌써 6회가 됐습니다. 자, 1회부터 6회까지 우리 인천 장애인 합창제를 계속해서 해오고 있습니다. 우리 서성식 회장님께서 진짜 물심양면으로 우리 협회를 위해서 또 우리 합창예술제를 위해서 고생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성식 회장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대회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까 내빈 소개 중에 우리 옹경순 총무님 어디 계세요? 아까 나갔다 오셔갖고 인사가 못해서 빠졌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제6회 인천장애인 합창제를 맞이해서 저희가 6회째인데 매년 인천, 여기도 인천이지만 오늘 특별히 또 전야에 앞서 또 우리 옹진군에서 또 이렇게 행사를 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장소를 제공해 주신 우리 김기창 우리 옹진기획 회장님을 비롯해서 김선호 대표님 각계각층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함을 전합니다. 자, 오늘 특별히 이 자리는 저희가 이틀간에 걸쳐서 우리 예술제를 했는데 오늘은 14일 날 오늘은 우리 초대 가수들의 전야제 행사로 진행을 하고 내일 모레 16일 날은 합창대회 경연대회가 인천 석바위 사거리 할렐루야 교회에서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경연팀이 인천 대표로 나가고 올해 전국대회에 또 출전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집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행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장애 예술에 대한 문화에 대한 그리고 서로 공감하고 서로 윈인하고 서로 교통하는 교류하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행사가 날로 거듭될수록 늘 항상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또 아무쪼록 여러 가지 도와주시는 우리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남은 시간 좀 더 즐겁고 유쾌하고 서로 서로를 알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 특별히 영흥도에서 행사를 하는 만큼 서로 보니까 공기 오다 보니까 바닷가가 있다 보니까 공기도 좋고 참 너무 좋은 곳에서 행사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즐겁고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고맙습니다. 자, 우리 회장님 어떻게 말씀 잘하시죠? 예, 이런 분을 여의도로 보내야 됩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자, 고맙습니다. 네. <laughs> 자, 계속해서 또 환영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옹진 공연기획 대표 김기창 대표님 잠깐 모시겠습니다. 대표님.